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이천십칠 년 오월 이십육일 예, 오전 열한 시 오십육 분이네요. 현재 예, 장중 실시간 방송 실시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코스피, 어, 코스닥 다 흐름이 좋네요. 예, 흐름이 좋은 상태고요. 어저께 전일 상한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미원홀딩스 변경상장 분할 이후 저가 매수세 유입 등으로 이틀째 상한가네요. 예, 이틀 연속 상한가고 오늘도 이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한 모습이네요. 예, 십이만 사천 원까지 갔어요. 어, 상한가가 십이만 오천 원인데 십이만 사천 원까지 상한가 갔었죠. 예. 그 다음에 뉴보텍 녹조 정상화 정책 및 상수도 개량사업 수혜 기대감에 상한가 뉴보텍. 그 다음에 흥국화재 우, 흥국화재 이우비가 상한가 갔는데요. 예. 오늘도 어, 흥국화재 우선주는 좋은 모습 보이고 있네요. 예. 근데 지금 흥국화재가 어저께 좋은 모습 보인, 우선, 우선주 시리즈가 좋은 모습 보인, 왜 보였는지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예. 그 다음에 예, 에스티에스 중공업 갖고 계신 분들, 예, 좀 힘내시기 바랍니다. 어, 에스티에스 중공업이 거래가 재개되고 나서부터 이틀 연속 하한가죠. 예, 오늘도 하한가네요. 어, 유일하게 하한가고, 그 다음에 오늘 유유제약 이우비가 상한가 갔다가 지금은 좀 떨어졌네요. 예. 오늘 그 십 퍼센트 이상 그 오르고 있는 종목들 보면요. 예. 그 우선주들이 많아요. 예. 유유제약 일 호, 유유제약 이우비, 그 다음에 동양우, 동양 이우비, 그 다음에 대원전선우, 대원전선우, 어, 대원전선우, 어, 이렇게 해서 우선주들이 십 퍼센트 이상 어, 오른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예. 우선주들이 조금 오늘 반응을 조금 일부분, 일부 종목이 반응을 했고요. 예. 그 다음에 오늘 오전장 특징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입니다. 예, 엔씨소프트, 예, 엔씨소프트, 어, 유월 이십일, 이십일일 출시되는, 예, 엠엠오알피지 리니지, 리니지 M의, 예, 사전 캐릭터 생성 서버 백 대가 일주일 만에 전부 마감되었다. 예, 리니지 M 흥행 조짐에, 예, 상승이네요. 예, 지금 현재 열두 시인데요. 점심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점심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아이콘트 롤스 올해 성장 본격화 전망 및 저평가 분석에, 예, 지금 오 퍼센트 상승했네요. 씨제이 씨지브이 블록버스터 개봉에 따른 실적 개선 기대감에 소폭 상승했고요. 예. 백산 글로벌 신발 브랜드 성장수의 전망에 소폭 상승했다고 합니다. 어, 글로벌 신장 브랜드 성장으로 백산, 음, 글로벌 신발, 잠시만요. 어, 섬유 및 의료회사고요. 아, 나이키, 아디다스, 리복의 이렇게 뭐 합성 피혁 부문에서 시장 점유율 이십오 퍼센트다. 합성 피혁 부문에서. 아, 예. 그 다음에 코스닥 쪽 보겠습니다. 셀루메드, 셀루메드 연골치료 신소재 개발 발표 소식에 급등. 그 다음에 능률교육 에듀챌린지 합병 추진 검토 소식에 급등. 예. 유진테크 미 엑시트론 반도체 증착장비 사업부 인수에 급등. 메가 엠디 정부 일자리 정책 수혜 기대감에 강세네요. 아, 메가 경찰 및 경찰 공무원 사업에 진출. 어, 올해 하반기 정부가 경찰 공무원을 추가로 채용한다는 소식에, 예, 강세네요. 우리 산업 전기차 시장 확대에 따른 수혜 전망의 강세. 사파이어 테크놀로지 유상증자 권리락 효과로 상승. 에이원의 신규 사업 소식, 예, 상승이네요. 케이제이프리텍 재무구조 개선. 제넥신 갑상선암 치료제 임상 일, 이상 승인의 소폭 상승. 그 다음에 원익홀딩스는 실적 개선 및 저평가 분석의 소폭, 음, 상승했는데 뭐, 예, 똔똔이죠. 대양. 그 다음에 쓰리에스는 지난해 영업이익 저, 적자 전환하게, 저, 전환의 하락. 대양제지. 예, 오늘 오천 원에서 오백 원으로 액면 분할을 결정했는데요. 예, 약세를 거래된 오늘 첫날 약세를 기록하네요. 예.
특징 섹터는요, 강세는 자전거, 항공, 리모델링, 인테리어, 생명보험, 아이티 대표주가 강세, 풍력 에너지, 타이어, 조선은 약세네요. 국제유가 급락에 해운 항공 업종이 예, 상승하고 있습니다. 강, 그 급락에 상승하고 있는 섹터의 특징 보여주고 있고요. 제 계좌는 어저께보다는 조금 개선됐죠. 어, 어저께보다는 한 십이만 삼천 원 정도 어, 개선이 됐네요. 다우기술이 어저께 이어서 오늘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어, 다우기술이 오늘도 어, 흐름이 좋습니다. 어, 다우기술이 이제 본격적으로 어, 좀 수익을 줘야 되, 되는데 빨리 올라서, 예, 다우기술 어, 흐름 좋네요. 어, 어저께 육 퍼센트 이상 올랐고요. 오늘 삼 퍼센트 이상 오른 모습 보이고 있네요. 예, 전체적으로 조금씩 오르고 있어요. 예, 웹젠 빼고는 전체적으로 좋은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유유제약 이유비가 다시 상한가고요. 어, 그 외에는 상한가 간 종목이 없네요. 예. 오늘이 또 이번 주 마지막 날인데요. 어, 오늘, 예, 수익들 많이 내셔가지고 주말 잘 보내셔야죠. 예. 월요일날 특별히 신규 상장되는 종목은 없고요. 예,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여러분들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 어, 오늘 마지막 한 주 마무리, 어, 수익 많이 내셔가지고 잘 마무리 하시기 바랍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어, 주말에는 토요일 열 시에 먹방이 있으니까는 심심하신 분들께서는 들어오시면 되겠어요. 예. 그러면 토요일 열 시에, 어, 캠도 켜고 먹방 할게요. 그러면 토요일 날 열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후 열 시에 남은 시간, 예, 여러분들 점심 식사도 맛있게 하시고요. 예, 투자, 어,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상승이다. 상승. 감사합니다.